이번에는 넥라인 늘림과 암홀 늘림을 동시에 진행합니다. 안쪽 면 한 단을 늘림 없이 뜨고 와서 코늘림을 함께 해볼게요. 겉, 겉면 처음 세 코를 겉뜨기 하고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엠 원 엘로 코늘림 해줍니다. 이제 다음 마커 전까지 모두 겉뜨기 해주세요. 마커를 넘기기 전에 한 코를 늘려줄게요. 잠깐 쉬고 있었던 엠 원 알로 코늘림 해주겠습니다. sinker loop를 뒤에서 앞으로 찔러 들어올린 뒤에 앞줄에 겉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겉면마다 두 코씩 늘림하면서 도안의 단수만큼 떠주세요. 왼쪽 앞판을 모두 뜨고 나면 실을 적당히 자르고 뒷판 코가 쉬고 있는 케이블이나 벨실에 함께 보관해주세요.